여유를 가지시고, 그리고 중간에 말한 이제는 제가 매력이 없나 싶고 소개팅도 하기 싫고 이 생각도 버리세요. 제가 딴 데서 말한 적 있나 모르겠는데 발전적인 분야, 실력적인 분야는 나한테서 원인을 찾는 게 굉장히 좋은 행동이거든요. 그런데 사람 관계는 그런 분야가 아니에요. 오늘은 T발산담소 4화입니다. 오늘은 신기하게 사연이 한 개가 아니고 세 개가 들어왔어요. 두 개가 대답하기 너무 어려운 사연이어가지고 준비가 필요하고 마지막 한 개를 해야 하는데, 제가 첫 화에서 감정적 교류가 되고 상황을 좀 알아야 좋은 상담을 할 수 있으니까 가까운 사람들 사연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세 번째 거가 익명으로 왔어요. 사연 내용이 솔로인 사람의 내용인데 연애를 하고 있는 사람이 자기 친구 얘기라고 줬기 때문에 익명이고, 그래서 고민을 좀 했습니다. 근데 내용을 읽어보니까 제가 한 번쯤은 영상에서 하고 싶었던 이야기여서 이참에 이 사람한테 대답도 할 겸 하고 싶은 얘기도 할 겸 해서 이번 사연을 선정했습니다. 또 연애 얘기여가지고 4개의 화 중에 무려 3개가 연애 얘기인데 아무래도 우리 나이에서는 중요한 사항 중 하나가 이성관계인가 봐요. 어쨌든 사연 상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제목은 남자들은 마음을 절대 안 바꾸나요? 입니다. 제목에서부터 사연자가 여성일 것 같은데 읽어보겠습니다. 익명의 힘을 빌려 제 상황을 말해봅니다. 오래 알고 지낸 친구를 2년 반 정도 좋아했었습니다. 결국 그 친구에게 저는 여자일 수 없다는 걸 인정하고 포기했습니다. 마음을 추스르고 지인들에게 소개팅을 여럿 받아 진행했고 마지막 소개팅한 분이 마음에 들어 적극적으로 임했습니다. 거의 10번 가까이의 데이트 이후 저는 당연히 상대와 연인으로 발전할 줄 알았는데 마지막 데이트가 끝나기 전 상대가 저에게 마음이 커지지 않아 미안하다고 그만 보자고 하더라고요. 마음이 답답해 집에 와 연락해 이유를 물으니 처음부터 자기 스타일이 아니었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제는 제가 매력이 없나 싶고 소개팅도 하기 싫고 한 상황인데 제가 궁금한 건 남자들은 진짜 마음이 정해지면 바뀔 일이 없는 건가요? 짱남과 같이 소개팅남도 매달린다고 해서 돌려질 일은 없을까요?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라고 사연이 왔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꽤 흔한 고민이고 이런 사연, 비슷한 사연의 상담도 살면서 몇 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연 당사자가 누군지 알면 용기를 좀 내봐라 격려해 본 적도 있고 상대방 남자의 마음을 확인하기 위해서 같이 애써본 적도 있고, 근데 지금은 아무 상황도 모르고 사연자가 누군지도 모르기 때문에 제가 아주 성급하게 일반화 좀 해서 제 마음속에 있는 진짜 솔직한 얘기, 욕먹을 각오하고 의견이라고 말해야 하지만 저는 사실에 가깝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좀 강하게 감정을 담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연에 나온 마지막 두 질문, 마음이 정해지면 바뀔 일이 없는 건가요? 매달린다고 해서 돌려질 일은 없을까요? 의 대답을 먼저 하면 네, 없습니다. 안 돼요. 안 되는 건 안 됩니다. 이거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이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말해야 될 건 남자의 성향을 좀 아셔야 돼요. 이것도 성급한 일반화인데 사실로 받아들이세요. 첫 번째는 뭐냐면 남자들도 여자들과 같이 이성을 볼 때 조건을 따져요. 근데 제 생각에 남자들이 조건을 따지는 건 대상이 없을 때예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 관심 가는 사람, 잘 돼가는 사람이 없을 때만 따져요. 내 주변에 아무 대상이 없는 상태에서 남자들은 이상형을 고민합니다. 어떤 얼굴이 좋고, 어떤 성격이 좋고, 어떤 직업이 좋고, 나랑 대화는 어떻게 하면 좋겠고, 취미는 뭐 같이 하고 싶고, 뭐 청소는 잘했으면 좋겠고, 요리는 내가 하고 뭐 설거지는 본인이 하면 좋겠고, 이런 다양한 생각들은 아무도 없을 때는 해요. 이런 많은 얘기를 나눈 친구가, 남자인 친구가 나 좋아하는 사람 생겼어, 잘 돼가는 사람 생겼어 하고 누굴 딱 보여주잖아요. 외모부터 전혀 안 맞아요, 조건이랑. 그냥 띠용해요, 정말. 엥? 뭐야? 너 그때 고양이상 좋아한다며. 사진 보면 그냥 강아지예요. 너 그때 키 큰 거 좋아한다며. 사진 보면 또 키도 작아요. 이런 경우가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그만큼 단순해요. 어떤 조건 잘 따져서 논리적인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꽂히면 끝이에요. 그냥 콩깍지 제대로 써버리고 이제 그 사람에 대한 칭찬을 막 만들어냅니다. 아, 키 작은데 큰 느낌이야. 나한테는 비율도 좋고. 그 다음에 막 강아지 같은데 내가 원래 고양이 좋아했잖아. 고양이 같은 강아지야. 이러고 앉아있어요. 이렇게 단순합니다. 대상이 생기면 자기 이상형까지 바꿔버려요. 사실상 첫인상이 한 95%예요. 5%는 뭐냐? 한 10분 15분 더 대화해서 나오는 말투, 티키타카, 기본적인 성격, 성향. 이게 깨지는 경우가 한 5% 있어요. 외모에 팍 꽂혀서 너무 마음에 들었으나 말하는 걸 봤더니 좀 성향이 나랑 많이 안 맞네? 이렇게 해서 식는 게 한 5%, 두 개 합쳐서 100%예요. 외모에 팍 꽂혔는데 말하는 게 그럭저럭해. 그러면 좋아하는 겁니다. 남자들은 그렇게 단순해요. 또 두 번째 성향이 뭐냐면, 이건 여자와의 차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욕먹을 각오하고 또 얘기하면, 여자들은 친절하게 하고 필요를 채워주고 다정하고 이런 게 본인을 고평가하게 만드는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소신발언하자면 남자는 누가 나의 필요를 채워주고 나를 편하게 해주고 나를 챙겨주고 이러면 고맙고 감사한데 그냥 편해요. 이성적 감정이 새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만약에 친절한 사람에게 이성적 감정이 올라온다면 그건 원래 이성적 감정이 있는 사람이에요. 제가 본인이 털털하다고 말하는 여자애들한테 진짜 많이 해주는 얘기인데, 고윤정이 털털한 걸 좋아하는 거지 털털한 여자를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진짜 죄송한 얘기인데, 고윤정, 모두가 좋아할 외모를 가진 사람. 사실 외모의 취향 다양성은 사람마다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꽂히는 외모는 뭘지 몰라요. 저도 제가 좋아했던 분들 외모 보면 다양해요. 근데 그런 내가 꽂힌 외모를 가진 사람이 털털한 게 좋은 거예요. 그냥 털털하면 털털한 거예요. 편한 거고. 하여튼 그래서 나한테 잘해주고 친절하고 아플 때 약 사다 주고 이런 걸로 이성적 감정이 새롭게 피어나지는 않는다. 여성분들 중에는 종종 뭐 나 아플 때, 나 힘들 때 의지가 되었다 이런 걸로 좋아졌다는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던데, 제가 남자애들 중에는 못 봤어요. 뭐 어딘가에 있겠지만 저는 못 봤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성향, 조건 그런 거 안 따진다. 꽂히면 끝이다. 아주 직감적이다 하는 점과 친절한 게 고평가되는 경우가 이성관계에서는 잘 없는 것 같다. 이 두 가지 성향을 알고 계시면 좋고요. 이 두 가지를 떠나서 반례를 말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아닌데 나 10년 친구로 지내다가 연인으로 발전한 애들 봤는데, 여자애가 오래 짝사랑하다가 남자애가 받아준 경우 봤는데, 이런 반례들이 있잖아요. 그걸로 제가 반박당할 수 있죠. 근데 그걸 제가 설명을 해보면, 제가 생각할 때는 그거는 남자가 맨 처음 그 여자를 만났을 때부터 여자로 봤어요. 여자로 봤는데 깨닫는 순간이 늦었을 뿐인 거죠. 처음부터 패스 논패스 선에서 패스였는데 논패스가 아니었는데 위였는데 깨닫지 못하고 친구인 줄 알고 지냈던 거죠. 무슨 말이냐면 시간이 막 흘러서 갑자기 콩닥콩닥 콩닥콩닥 나 얘가 여자로 보여, 이런 경우보다는 시간이 막 흘러서 아, 나 처음부터 얘를 좋아하고 있었구나, 혹은 나 얘 이성적으로 대하고 있었구나, 이런 걸 깨닫는 순간이 보통은 사라졌을 때 한 3개월 뭐 어학연수 가요. 그러면 갑자기 이성적인 감정이 엄청 공허한 거야. 친구가 떠났는데 그런 공허함을 느끼면 안 되잖아요. 근데 떠나서 느끼고 나서 아, 내가 이성적 감정을 얘를 통해 충족하고 있었던 거구나. 친구가 아니라 처음부터 여자였구나. 이런 깨달음이 10년간 친구임에도 결실을 맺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뭐 아닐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두 번째 반례가 또 뭐냐면 여자들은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또 욕먹을 각오하고 말하면 외모의 극적인 변화, 살을 막 30, 40kg 뺐다거나 아니면 제2의 아버지를 만나서 2, 3년간 안 만나다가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나타났다거나, 실제로 두 번째 케이스, 두 번째 아버지가 생겨서 남자애와 잘된 케이스는 제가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절대 따라하진 마세요. 이건 왜 따라하면 안 되냐면 모든 미용 치료가 똑같은 결과긴 한데 영구적이에요. 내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수가 없단 말이야. 남자애 좋아하다가 떠나면 외모는 나한테 남아요. 근데 이게 내 마음에 안 들어봐요. 이건 아니다. 그래서 이건 따라할 방법은 아니고, 어쨌든 여자들은 살 빼기 전이나 후나 같은 사람이잖아, 제2의 아버지 만나기 전이나 후나 같은 사람이잖아 할 수도 있지만 단순한 남자들에겐 다른 사람이다. 첫인상이었고 다음도 <laughs> 첫인상이다. 두 번째 인상 아닙니다. 첫인상입니다. 그래서 95%에 해당한다. 첫인상으로 해결되는 부분이다. 그래서 두 번째 반례까지 제가 설명해 봄으로써 반박하고요. 그래서 이 얘기를 총 종합해보면 처음에 꽂히지 않은 상대, 여자를 이성적 관심을 갖고 좋아하게 될 가능성은 없다. 없습니다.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이렇게 마음이 생길 확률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를 포기하지 못하겠다, 매달려 보고 싶다 하면 딱 한 가지 희망적인 얘기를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아주 가끔 꽂혀서 이성관계, 연인, 여자친구, 와이프가 1순위가 아닌 경우에 인생에서 후순위로 둔 분들 중에 편함을 쫓아서 3, 4순위, 5, 6순위에 놓고 연인을 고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이분들에게 집착해서 나 1순위로 올려줘 하면 이분들은 만날 수가 없어요. 일이 너무 바쁘셔서 혹은 어떤 쫓는 자아실현이 있으셔서 어떤 큰 대의를 이루기 위해서 엄청 노력하시는 분들, 다른 많은 중요 우선순위가 있는 거죠. 이런 분들은 자기한테 편하게 해주고 잘해주고 친절하고 필요를 채워주는 사람을 선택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대신 그 관계가 한 3, 4순위, 5, 6순위 이렇게 우선순위가 낮은 상태로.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그걸 각오할 수 있다, 나는 내가 그 남자에게 1순위가 아니어도 좋다 하면 매달려 보는 거 나쁘지 않을지도 몰라요. 근데 위험성은 있어요. 앞서 말했던 이야기들을 종합해보면 위험성은 뭐냐면 그런 대의를 가지신 분들조차도 단순하게 누군가에 꽂혀버려가지고 그 여자가 1순위가 될 수도 있어요. 이건 굉장히 위험하다. 그래서 본인이 3, 4순위를 버텼는데 대의를 제껴버리는 1순위 여자에게 떠나버릴 수도 있다. 오늘 좀 욕먹을 얘기 많이 한 것 같은데 어쨌든 사연자 누구신지 모르고 익명이고 또 저는 제 의견 물어보시러 오신 거잖아요. 이 사연 들고 따뜻한 F적 공감, 너도 할 수 있어. 아니 너 마음 변하는 남자 많이 봤는데 이런 대답하실 분들 있겠지만 저는 아닙니다. 본 적 없어요. 빨리 포기하시고, 그리고 세상에 절반이 남자인데 왜 이렇게 매달리세요? 매달리지 마세요. 2년 반도 좋아하지 마세요. 괜찮은 남자들 또 찾으면 또 있습니다. 어차피 결혼 한 명이랑 하는데 너무 매달리지 마세요. 여유를 가지시고, 그리고 중간에 말한 이제는 제가 매력이 없나 싶고 소개팅도 하기 싫고 이 생각도 버리세요. 제가 딴 데서 말한 적 있나 모르겠는데 발전적인 분야, 실력적인 분야는 나한테서 원인을 찾는 게 굉장히 좋은 행동이거든요. 그런데 사람 관계는 그런 분야가 아니에요. 선택의 영역이기 때문에 나한테 원인을 찾을 필요가 없어요. 우울하기만 해요. 친구도 마찬가지고 연인도 마찬가지고 조금 더 확장하면 가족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나에게 상처 많이 주고 나랑 불편한 관계고 내가 이 관계 때문에 너무 힘들고 밤에 잠 못 자고 날 괴롭히는 관계 원인 나에게서 찾지 마세요. 안 맞네. LI 시옷 LI 쌍기역 지읒 끝. 가라. 절대 나를 원인으로 둬서 발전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참고 버티고 성격을 바꿔서 이 관계를 유지해봐야 이 사람은 나에게 좀 더 나이스해지지 않아요. 이거는 실력적인 문제가 아니고 발전적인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분야가 절대 아니니까 제가 매력이 없나 싶고 이런 생각 다시는 하지 마시고 매력을 봐주는 사람을 만나면 되고, 소개팅도 해야지 누굴 만나죠? 집에 있으면 뭘 만나요? 컴퓨터나 만나고 유튜브나 만나지 사람을 만나야죠. 소개팅도 하세요. 활동적인 것도 하시고 그래야 연인을 만나죠. 하여튼 마무리에 따뜻한 척 좀 했고 오늘의 대답은 바뀔 일 없다. 그만 좋아하세요. 새로운 사람을 좋아합시다. 끝입니다. 끝.